연막을 내가 내가
야, 이 와중에 영삼영 뭐야? <laughs>
<laughs> 전투 점수 영.
야, 전투 점수 빵은 뭐 한 대도 못 때렸냐?
아.
어?
어, 저, 잠시만요.
어, 전투 점수 영 점이었어?
와, 영 뭐야? 야, 그 위에 그 위에 쌍둥이 자매품 일.
잠시만요. 저.
야, 걔 일 어떻게 했냐?
와, 일 뭐야?
일은
일.
<laughs> 봐야겠다.
대체 어떻게 한 거야?
야, 야, 일.
일은 뭐야?
야. 일 점 누구야 근데?
와, 일이랑 영.
이진법 지리네.
걔 상대 개코.
아니, 레트야. 점수판에서 너 거 보면 영이 여섯 개야.
<laughs> 어, 어? 뭐뭐 있는데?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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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이쁘다. 쿠앵크 같아.
야, 비조심.
궁을 날릴걸.
쪽 가려놨어.
우리 A 좀 많다.
나 삐감.
이거 이거 내가 깼음.
<laughs> 내 체포.
아, 저거! 아니, 잠깐. 아, 잠깐만.
어? 어라?
어, 어. 춘향님 혹시 본 거 아니죠?
<clears throat> 레트님 어디서 죽은 거야?
나 그 B 어 이춘향 관전하지 마라 저거를.
B링크 B링크 B 입구에서 B 입구에서.